네, 안녕하세요. 구쿠짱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후쿠오카 방구석 가이드는요, 바로 야키토리 집입니다. 야키토리 집. 보통 일본 여행, 후쿠오카 여행을 가시면은 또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들 가시는 곳이 야키토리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 밤에 술 한잔 하러 가면서 이제 닭꼬치, 또 일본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분명히 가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또 이제 문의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야키토리 전문점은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입니다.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라고 되는데, 보통은 이제 일본 사람들이 야키토리 이에야스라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엄청 오래된 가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가 거의 육십 년 됐다고 보시면 되고, 어, 심지어는 이제 지나가는 그냥 후쿠오카에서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잡고 얘기하면은 알아요. 그 정도로 유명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어린애들도 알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야키토리 집 가면은 간혹 애기들도 있어요. 애기들도 있고 나카스 포장마차 있죠. 그쪽에도 애기들도 옆에 앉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술은 먹진 않지만 옆에 맛있는 뭐 안주라든지 라멘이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일본은 좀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뭐 술집에 뭐 애기들이 못 들어오진 않고요. 뭐 그 간단하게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들도 있고 뭐 같이 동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야키토리집 갔을 때 애기가 있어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야키토리 이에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쿠오카 이 위주로 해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거의 시작이 후쿠오카라고 보셔도 되고요. 또 재밌는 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들어가면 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손님 오면 두둥 이렇게 북을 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먹다가 놀랜다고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이십 년도 뭐 요때서부터는 아마 중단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아마, 아마 어디 지역 가면 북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개해드릴 곳은 이제 하카타 쪽이랑 텐진 쪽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시게 되면은 이제 하카타 쪽이라든지 텐진 쪽에 많이 숙소를 잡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술집이라든지 뭐 이자카야라든지 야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숙소 근처에 있으면 좀 편하기 때문에 그쪽 지역으로 해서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 일단은 하카타 쪽은 두 곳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텐진 쪽도 이제 두 곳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먼저 하카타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먼저 볼게요. 일단 구글맵이고, 여기가 지금 현재 보시는 곳이 하카타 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번에 소개해 드렸던 하카타 버스 터미널도 있고요. 하카타 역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디로 가시면 되느냐? 일단 하카타역, 보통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은 버스 터미널 쪽으로 오시거든요. 이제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오시면은 터미널 쪽, 아니면은 지하철 타고 오시면은 이제 하카타역 이쪽으로 오시게 되는데, 하카타역 그 광장으로 나오시면은 이 대로변을 건너는 횡단보도가 세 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건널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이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쪽 공사하고 있는 앞쪽 횡단보도거든요. 여기랑 이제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이제 삼거리 쪽인데 이쪽으로 쭉 직진하시게 되면 캐널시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하카타 가셨다가 가장 많이들 가시는 곳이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끝에 가면은 하나 더 있습니다. 횡단보도가 버스 터미널 바로 앞쪽이죠. 거의 앞쪽이죠.
제가 첫 번째 소개해드릴 이제 도, 야키토리 이에야스는 이제 하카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위치는 여기 버스터미널과 하카타역 앞쪽 횡단보도를 일단 건너주시면 됩니다. 한번 건너볼게요. 일단 건너게 되면 선플라자랑 스타벅스 있죠. 요쪽을 보고 이제 왼쪽으로 도시면은 옆에 지하철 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오시면은 여기 보시면 선플라자하고 이제 옆에 건물 하나 있죠. 여기에 골목길이 하나 있습니다. 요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요쪽으로 하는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여기서 걸어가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되게 가깝습니다, 생각보다. 쭉 가시면은 이제 여기 이런 게 보여요. 이제 왕자로 되어 있는 이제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교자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교자노 오쇼라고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 교자 전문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안에 중국 요리도 같이 팔고 있습니다. 중화 요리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팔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안에 보시면 뭐 칠리새우라든지 뭐 탕수육이라든지 뭐 교자라든지 일본 중화 요리에서만 먹을 수 있는 사로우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팔고 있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건물을 보시면은 도착을 한 겁니다. 이 왕자 건물 바로 옆을 보시면은 이게 주차장이 하나 있습니다. 주차장이 하나 있고, 여기 보시면은 뭐 한자로 적혀져 있는 뭐 이 간판이 하나 있죠. 이렇게 여기가 바로 이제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로 보시면 됩니다. 하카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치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일단 하카타역에서 한 도보로 한 오 분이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고, 참고로 여기가 이제 캐널시티 이쪽으로 쭉 직진하면 캐널시티가 나오거든요. 그 아까 똑같은 아까 이쪽 있죠, 이쪽 횡단보도 두 개 연속으로 되어 있는 곳이 여기가 하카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바로 다 연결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대로변으로 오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하카타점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지점은 스미요시 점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하카타역 근처인데 제가 봤을 때 아까 그 하카타점보다는 스미요시 점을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근처에 숙소가 엄청 밀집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막 이제 아고다라든지 이런 데 검색하면 바로바로 나오는 숙소들 있죠. 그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하카타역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더 간단합니다. 아까는 이쪽 버스터미널 앞쪽 횡단보도를 이용했잖아요. 여기는 횡단보도를 건널 필요 없이 그냥 하카타역을 마주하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그냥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쭉 직진하면 한 도보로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걸릴 거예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이제 육교가 나옵니다. 육교. 육교가 나오는데 요것도 그냥 이 육교를 통해서 그냥 직진한다 보시면 돼요. 어디냐면 바로 앞에 패밀리마트 있죠. 이쪽 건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간다 보시면 됩니다. 이쪽 거리로 해서 쭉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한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보통 숙소를 이런 데 많이 잡으세요. 여기 호텔. 여기 호텔이 굉장히 뭐 이제 아고다 쪽이라든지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제휴되어 있는 호텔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숙소를 잡으면 아마 보통 여기로 많이 잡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도 호텔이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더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스키야 보면 보이시죠? 빨간색 스키야라고 해가지고 요거 보면은 여기가 덮밥 전문점이라고 보면 돼요. 규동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규동이라든지 카레라든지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프랜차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일 호점이라고 돼 있죠. 이십일 호점 돼 있고 여기가 이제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숙소가 근처니까 굉장히 여기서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지점은 이제 텐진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텐진 쪽 세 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텐진 쪽은 거의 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때는 뭐 세 곳보다는 거의 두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하면은 그 텐진 쪽에는 이제 텐진 쪽이랑 텐진 키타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근처에 있는 와타나베 도리라고 그쪽도 있는데 텐진 쪽이랑 텐진 키타점은 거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도보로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솔라리아 스테이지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후쿠오카 여행 가시면은 무조건 들리는 곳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솔라리아 스테이지 정면을 마주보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파르코 백화점이 나오죠. 파르코 쇼핑몰이 나오는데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게 되면은 또 빨간색 빌딩이 보이죠? 이게 텐진 빌딩이라 보시면 되고 요걸 또 건너줍니다. 건너서 쭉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또 횡단보도가 하나 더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와요. 어디냐면 이제 텐진 키타점이냐 텐진점이냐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가게 되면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스시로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 하카타 라멘, 신신라멘 가는 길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둘 다 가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좀 가까운 곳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하카타 신신라멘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면은 조금만 걸어가면은 횡단보도 건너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이렇게 모스버거하고 우에스토 우동이 나옵니다. 똑같이 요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저번에 하카타 신신라면도 이 골목으로 들어갔잖아요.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텐진 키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텐진 키타점. 그럼 이제 텐진점은 어디 있느냐? 여기서 바로 앞입니다. 여기 여기로 일로 쭉 가면은 이제 신신, 하카타 신신라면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가면은 여기 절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패밀리마트를 끼고 돌면은 비슷한 간판이 <laughs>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앞에 보이죠? 와. 자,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텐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키토리 이에야스 텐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가깝죠. 걸어서 한 일, 이 분 밖에 안 걸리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또 이렇게 바로 앞으로 나오면은 이제 탈리스 커피라고 해가지고 일본의 유명한 커피 프랜차이즈 점이 있다 보시면 되고, 또 뒤를 돌면은 여기 미디어 카페 포파이라 해가지고 저번에 하카타 버스 터미널에 있는 이제 넷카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우에스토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해서 텐진 점 두 곳을 제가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솔라리아 스테이지 근처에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그쪽을 많이 이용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지점은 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가 더 소개해드릴 텐데, 어, 보시면은 요 솔라리아 스테이지에서 똑같이 시작을 합니다. 아까는 이제 파르코 방향, 즉 정면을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갔잖아요. 이번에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요것도 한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보시면은 이쪽 하면은 여기 미츠코시 이제 쇼핑몰이 나오고요. 맞은편에 이제 다이마루 백화점이 있습니다. 요거 조금만 더 가면은 바로 앞에 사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멈춰 주시면 돼요. 보시면은 여기 사거리 보이시죠? 여기 사거리. 제가 요 사거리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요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텐진 돈키호테가 나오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나카스, 이제 포장마차 거리 나카스강 쪽이 나오고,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캐널시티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쪽은 이제 솔라리아 스테이지 신텐초 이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와타나베 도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와타나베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가 이제 텐진 미나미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타벅스 있습니다. 여기 또 옆에 스타벅스 있고, 그리고 여기 로프트 있습니다. 로프트 여러분들 많이 가실 곳으로 예상되는 로프트 있다 보시면 되는데, 그럼 여기 바로 앞에 야키토리 이에야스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면은 여기 로프트 있죠. 로프트 로프트 있고 로프트 맞은편에 있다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와타나베 도리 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하철 바로 앞에 보시면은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라고, 여기가 이제 와타나베 도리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이쪽을 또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는 이 근처에 또 호텔이 많습니다. 호텔도 많고 요 뒤쪽에 보면은 숙소도 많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가면 이제 캐널시티라든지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 나온다고 했잖아요. 진짜 걸어서 한 오 분, 삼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처에 숙소가 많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텐진 쪽보다는 요쪽 이제 와타나베 도리점을 더 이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많이 있죠, 생각보다. 이제 텐진 두 곳, 하카타 두 곳 있고요. 생각해보면 더 많습니다, 사실. 이게 점포수가 진짜 많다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역사도 오래됐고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들 찾는 곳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또 가성비를 굉장히 좋아해요. 좀 저렴한데 이제 많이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만큼 이제 가성비적으로도 예술이다. 일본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은 가성비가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본 현지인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고, 심지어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 뭐 다 알아요, 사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진짜. 여기 자전거 타는 할아버지 할머니 잡고 가봤냐고 하면은 가봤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참고로 그만큼 유명합니다. 육십 년 됐기 때문에 사실 안 가보면 좀 이상하죠. 육십 년, 와, 엄청 오래된 역사예요. 위치는 제가 대략적으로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여러분들 숙소에 맞춰서 이제 가시면 되는데, 가면은 무엇을 먹어야 될지 고민이 되잖아요. 막 한자로 적혀 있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한글 패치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한국어 메뉴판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메뉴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 꼬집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일본 야키토리 집 가면은 이거는 꼭 먹어봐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그냥 야키토리 국룰이라고 보면 돼요. <laughs> 일본 사람들은 그냥 예를 들어서 이거 먹고 아 맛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것도 그냥 맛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것들인데, 그 메뉴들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야키토리 역사 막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이게 사이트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이 나오네요. 영상이. 역사가 육십 년 됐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금을 치죠, 이게. 그리고 간장 소스, 뭐 이제 소스죠. 간장 소스는 아니고 무슨 특유 소스인 것 같아요. 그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봤는데 보시면은 막 영상에 막 소금 치는 거 있죠. 소금 치고 뭐 이제 뭐 어떤 소스에다 넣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게 뭐냐면은 일본 야키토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 그런 걸 물어볼 거예요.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토리카와라고 해서 그거를 이제 야키토리를 뭐 선택을 했다 그러면은 물어봐요. 뭐 시오 하시겠습니까? 타레 하시겠습니까? 뭐냐면 이게 시오가 일본말로 이제 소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타레는 소스라고 보시면 돼요. 일본의 그 영상 같은 데 보면 일본 소고기도 이제 뭐 시오, 이제 소금에 보통 쪽 찍어 먹거나 아니면 타레라고 해서 특유 소스가 있습니다. 그걸 또 일본에도 팔아요. 타레 소스라고 해가지고 그걸 찍어 먹는 게 있는데, 똑같이 야키토리도 이제 시오냐 타레냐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막 시오로 하게 되면 소금간을 쳐서 이제 굽고요. 타레를 하게 되면 소스를 아까 찍어가지고 이렇게 그 상태에서 굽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그 취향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 뭐 어차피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뭐 똑같은 거 두 개 시킬 때 하나는 시오, 하나는 타레 주문하셔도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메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한글말로 이렇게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기존에 이제 외국어 메뉴판이 있습니다. 가면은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는 일본어로 되어 있지만 밑에는 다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이제 모듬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닭꼬치 열 개 모듬 세트 이렇게 해서 천구백 엔. 모듬 세트 같은 경우에는 열 개랑 다섯 개 있어요. 열 개, 다섯 개 이렇게 나눠져 있죠. 요게 이제 그 세트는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맞춰서 그날에 맞춰가지고 신선한 재료로 해서 이제 구워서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랜덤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다 저렴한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가격이라든지 이런 걸 다 가성비를 맞춰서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어떤 꼬치를 드셔야 될지 제가 한번 짚어드릴게요. 요것만 드시면 됩니다. 다른 거 뭐 드셔보셔도 되는데 진짜 이것만 드시면은 그냥 뭐 일본 야키토리 어, 내가 먹어봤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부타바라입니다. 부타가 이제 일본어로 돼지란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돼지 삼겹살에 적혀 있죠. 삼겹살이 이제 꽂아가지고 이제 소금, 아마 소금으로 할 거예요. 시오로 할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쳐가지고 간을 쳐서 이제 굽는 꼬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토리카와. 제가 아까 말했던 닭껍데기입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보통 이제 시오하고 타레 선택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두 분 가실 경우에는 시오 하나 타레 하나 시켜가지고 서로서로 한번 맛도 보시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꼭 드셔보셔야 돼요. 부타바라랑 토리카와는 거의 그냥 필수라 보시면 돼요. 베이스 그냥 깔고 가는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셔야 되는 게 이제 규사가리라고 있습니다. 규사가리. 요게 뭐냐면은 소 갈매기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이백 엔인데 어, 식감이 찹스테이크 먹는 식감이에요. 또 달라요. 일반 그냥 불판에 굽는 거랑 이렇게 야키토리 전문점에서 이제 간을 해가지고 굽는 거랑 맛이 다르거든요. 꼭 드셔보세요. 이백 엔인데 내가 오씨 이백 엔짜리가 맞아? 라고 할 정도로 가성비가 좋다. 하나, 한 번쯤은 딱 먹어보셔도 나쁘지 않다. 조금 사치스럽지만 이백 엔입니다. 올라가서 보시면은 우인나, 우인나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소세지예요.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씨, 무슨 비엔나 소세지를 보고 라고 할 수 있지만 일본의 비엔나 소세지랑 한국의 비엔나 소세지랑 맛이 다릅니다. 일단 길이도 조금 달라요. 우리나라는 좀 똥똥하잖아요. 통통한데 그들은 좀 얄쌍하게 길다고 보시면 돼요. 그걸 이제 몇 개 잘라가지고 이제 꽂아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식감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안에 간도 좀, 좀 짭짜부리 하면서 술안주로 너무 딱 좋죠. 그리고 겉에 그 있잖아, 탁탁 터지는 맛이 아, 일품이에요. 그리고 보통 일본 사람들이 한국 와서 일본 비엔나를 먹고 싶다고 굉장히 많이들 말해요. 그만큼 이제 인기가 좋다. 비엔나 소시지 중에 맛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기들 혹시 있으신 분들이라면 요거 또 나쁘지 않습니다. 애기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보통 이제 국, 요것도 국룰이에요. 그리고 이제 애기를 데리고 오면은 비엔나 소시지 무조건 하나 시켜주고 어른들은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요런 것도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있습니다. 요게 좀 비싸죠. 삼백이 엔인데 여기 뭐냐면은 난코츠 츠쿠네라 해가지고 난코츠가 이제 연골이라 보시면 돼요. 뭐 오돌뼈라든지 연골 요런 거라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런 걸 이제 좀 다져가지고 이제 츠쿠네 이제 민치같이 민트 고기처럼 이렇게 뭉쳐놨어요. 동그랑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꽂아서 이제 구웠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는 해산물인데 해산물은 사실 그냥 그래요. 그냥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하지만 해산물보다는 제가 앞전에 말했던 그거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야채꼬지 구간으로 한번 볼게요. 쭉 나와 있어요. 표고버섯구이, 피망, 양파, 옥수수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뭐 요런 거는 구워서들 먹으면 맛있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거보다는 이제 야채 쪽에는 요거를 꼭 추천해드려요. 시소붓다 마키라고 해가지고 뭐냐면은 이제 붓다는 아까 돼지죠. 그리고 시소는 차조기입니다. 차조기. 일본에 뭐 여기 적혀 있으면 Japanese basil이라고 돼 있는데, 바질이라고 돼 있는데, 어, 일본의 깻잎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차조기가 생긴 거는 깻잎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겉, 겉에가 좀 뾰족뾰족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깻잎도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이 차조기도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금 쌉쌀한 맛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기랑 먹으면 굉장히 조금 그 느끼한 부분을 잘 잡아주는 그런 것도 있고, 참고로 요게 이제 못 먹는 사람들도 또 못 먹어요. 왜냐면 향이 좀 강하다 보니까 또 쌉쌀한 맛도 있다 보니까 못 먹는 사람들은 또 먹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한 번쯤은 드셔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요게 시소라는 게 일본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음식 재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소부타루를 딱 먹었을 때는 아, 이게 일본의 맛이구나, 아, 일본 사람들이 즐겨 찾는 맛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에노키 부타마키라든지 아니면 아스파라 부타마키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돼지고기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안에 뭐 시소라든지 에노키는 이제 팽이버섯, 뭐 아스파라거스 이런 걸 넣는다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보통 팽이버섯이나 아스파라거스는 한국에도 판매를 하는데 요 시소는 거의 한국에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 한번 시소 부타마키 같은 경우는 한번 드셔보시는 걸 좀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밥 쪽에 있는 요거 구운 주먹밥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야키 오니기리입니다. 야키 오니기리. 야키가 일본말로 이제 굽다, 구운 이런 뜻이거든요. 구운. 그러니까 야키니쿠는 구운 고기, 야키토리는 구운 뭐 닭고기. 요건 말 그대로 야키 오니기리예요. 구운 주먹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것도 진짜 예술이에요. 이 주먹밥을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간장 소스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착착 바른 다음에 그 불에다 확 구워요. 구우면은 이제 겉바속촉, 겉에는 이제 누룽지처럼 바삭하고요, 안쪽은 촉촉하면서 그 특유의 간장 맛이 있거든요. 그게 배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드셔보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 아, 아, 침이 절로 고이는 그런 맛이에요. 그러니까 가자마자 일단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요 야끼 오니기리 먼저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좀 시간이 조금 소요되기 때문에 요걸 주문하고 이제 나머지 거 하나하나 하나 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어, 술 나옵니다. 술. 술 쪽이 나오는데 여기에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죠. 보시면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야키토리가 저렴하잖아요. 저렴한 대신 이제 술을 가격을 조금 높이는 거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보통 이제 술을 뭐 마시라 우리나라처럼 많이 먹진 않아요. 보통 먹으면은 간단하게 맥주 한 두 잔, 한 잔 정도 간단하게 먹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술 가격이 조금 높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센코쿠 야키토리 이에야스라는 이제 야키토리 전문점을 소개해드렸고요. 텐진이나 하카타 쪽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회 되시면은 이제 이자카야도 좋지만 야키토리 전문점도 한번 가셔서 그날 저녁에 술 한잔 하면서 닭꼬치 한번 드셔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제가 더 그러니까 이에야스 야키토리 말고 다른 야키토리 전문점이 몇 군데 더 있습니다. 저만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기회가 되면 제가 직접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네, 오늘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야키토리 전문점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